자, 오늘 엉아 가져온 건 바람의나라 연에 대한 소식인데 이게 또 졸라 짜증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좀 안쓰럽기도 하고 막 그래. 자, 그럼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할 건데 그 전에 엉아가 이만 명의 구독자를 찍었잖아. 이게 다 친구들이 있어준 덕분이고 항상 고맙게 느끼고 있다는 거. 또한 이호준, 카투사, 김주석, 김대진, 블루컵, 빵야, 눈꽃 너 최고야. 그래, 니들이 최고야. 그리고 투네이션에선 골덕과 문제야. 정말 고맙다는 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어론 thank you, Thank you. 중국어 谢谢，谢谢， 일본어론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.
뭐 어쨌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도사, 도적, 전사, 주술사가 있다고 하잖아. 하지만 있는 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지. 졸라 쓰레기 같은 환수 시스템. 역시 환수에 빠질 수 없는 사기급 능력치. 그리고 어차피 좋은 거 졸라 안 나오니까 합성시켜주는 합성 시스템. 그리고 상당히 좋은 게 나왔는데 자신의 직업과 맞지 않는 게 나왔을 때 확정 대기 시스템. 그리고 벌써부터 똥내 오지게 나는 장비 각인 시스템. 이걸 본 유저들의 반응은 벌써부터 그냥 돈 쓰니 돈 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뿐이야. 한마디로 넥슨에서 하는 말은 이 바람의나라 연 같은 경우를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바람의 리니지 연이라고 부를 수가 있거든.
시발.
근데 좀 안쓰러운 게 뭐가 있냐면
예, 우선 안녕하세요. 바람의나라연 현재 게임 디렉팅을 하고 있는 이태성입니다.
이분은 게임 디렉터를 맡고 있는 분인데 한참 지금 바쁠 때잖아. 그리고 씨엠 연실이란 분이 계신데 이 두 분이 모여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게 되지.
바람의 나라 연. 다람쥐,
토끼,
다람쥐,
토끼, 따따따따 따따따 뿌리개 바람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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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기 바람. 뿌리기 바람.
빠담 빠담 빠빠담 빠담.
다람쥐, 다라, 다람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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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기 바람.
토끼, 끼, 다다다다 다다다다 뿌리개 바람, 뿌리개 바람. 빠담 빠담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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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당황하셨어요?
엉아 같은 경우도 참 많이 당황을 했거든. 분명히 이분들도 이걸 찍고 집에서 이불킥은 한 수백 번 날렸을 거란 얘기지.
바람세계에서는 때때로 눈이나 비가 오는데요. 날씨에 따라 보신을 섭취했을 때 빗방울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.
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이 웃기기도 하고 그지 같기도 하고, 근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짠해. 이분들도 이걸 좋아서 했겠냐고.
경험치와 보상으로서는 제작에 꼭 필요한 철, 섬,
정말 관종이거나 약 빨지 않았다면 친구들은 할 수 있겠어? 이걸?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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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기 바람.
다다다다 다다다다 뿌리개 바람, 뿌리개 바람. 빠담 빠담.
내는 못한다.
강화 그리고 각인 보석까지 정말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
절대 못한다. 그냥 딱 보면서 느끼는 심정은 아, 진짜 먹고 살기 힘들구나. 딱 이걸 보고 나니까 그지 같은 과금 시스템을 막 욕하기도 좀 미안하더라고.
두 번째, 사막 시 장비의 요구도가 하락하게 되는데요.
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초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바람의나라 연 때문에 진짜 살고 죽고 할 것 같은 이 느낌?
이때 본성의 떡수.
마음 한편으로는 친구들에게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라고 하고 싶지만 선택은 친구들에게 맡기도록 할게. 과연 넥슨의 문으로 들어갈지 말지는 친구들이 선택을 하란 얘기야. 근데 저 넥슨의 문이 지옥문으로 보이는 건 내 기분 탓인가?
바람의 나라 연 모바일로 즐기기 바람.
캐릭터들이 폰 안에서 살려달라고 하고 있는 것 같잖아. 뭐 어쨌든 비가 계속 올 예정인데 학생 친구들은 등굣길 조심하고 직장인 친구들은 출근길 조심하고 오늘도 엉아의 영상으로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 뭐 어쨌든 내일 오픈하는 바람의 나라 연 꼴리면 하든가.